여러분들이 예전에는 계획관리가 땅이 좋다, 뭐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 자연녹지, 생산녹지 뭐 이렇게만 개념들 알고 계시는데 이십사 년도 일월 달부터 바뀌었죠. 성장관리계획 수립지역 안에서만 이거 없는 계획관리지역, 생 계획관리지역, 그냥 일반 계획관리지역이 도시계획 심의를 타도 지금 허가 안 내주는 게 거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 가구 다주택 피할 수 있겠어, 없겠어요? 은행 감정평가에서 엘티브이 올릴 수 있어, 못 올릴까요? 그래서 외관이 주택이지만은 가능한 수가 많다. 농지든 임야든 개발할 때 우리가 도시계획 심의, 이게 지금 도시계획 자문이라고 하는데 도시계획 자문을 받는 면적이 있고요. 또 환경영향평가를 받는 면적이 있고요. 재해영향평가를 받아야 되는 면적이 있어요. 근데 아까 내가 말했죠? 이제 좀 깊게 들어가 볼게요. 큰 투톱 있죠? 토목설계 사무실 있고 건축설계 사무실 있죠? 그럼 자, 토지 허가 낼 때 토목설계 사무실만, 토목설계 사무실 제일 중요한 메인, 메인 축은 맞는데 토목설계 사무실이 제일 중요하지만 토목설계 사무실과 연합이 돼야 되는 용역사들이 있어요. 면적이 커지면서. 바로 환경엔지니어링, 환경영향평가, 재해영향평가라는 환경엔지니어링, 그리고 도시계획 심의 자문을 다루는 도시계획 심의 자문 용역, 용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환경 용역업체, 도시계획 심의 용역업체, 토목 설계 사무실 이런 식으로 삼, 사파전으로 나뉘는 거거든요. 그것이 토목 설계 사무실을 메인 축으로 해서 다 모이는 거죠, 전부 다. 인허가 절차할 때. 그러면 보통 우리가 그냥 여러분은 그냥 간단하게만 아시면 돼요. 우리가 삼천 평, 만제곱미터, 만제곱미터가 넘어갈 경우에는 환경영향평가를 받게 돼 있어요. 허가 대상 부지가 삼천 평 넘어갈 때는 환경영향평가를 받게 돼 있다. 그리고 아셔야 되는 게 공장 설립허가 되는 거 있죠. 공장, 오리지널 공장, 제조장 말고 공장이요. 산업집적 활성화에 따른 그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공장 허가 내는 거. 오리지널 공장 설립허가, 공장 설립허가 내는 거는 단 한 평도 도시계획 심의사항이에요. 한 평도 공장은 도시계획 심의 본다. 그리고 보시면, 자, 도시계획 심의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말 나온 김에. 자연녹지나 계획관리지역은 삼천 제곱미터 이상은 도시계획 자문을 타야 되는 거, 원래는요. 그리고 보존 생산녹지 그런 거는 이천 제곱미터 이상은 도시계획 자문을 타야 되고요. 공장은 단 한 평도 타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제조장은 근생 이 종이에요, 이 종. 여기 표를 쭉 읽어보세요, 한번. 그리고 환경영향평가 대상도 계획관리하고 그런, 어, 계획관리지역 볼게요. 계획관리지역 만제곱 이상 아까 말한 대로 환경영향평가 받는 거고, 여기 보니까 보존관리지역하고 그 오천 제곱 이상, 생산관리지역, 농림지역은 칠천오백 쭉쭉 써있죠. 그리고 그 보존산지인 공용산지도 써있지만 공용산지는 보통 개발되는 게 쉽지 않아서 환경영향평가를 받는 이게 면적 이상 되면 환경영향평가 받는다는 거고, 밑에는 재해영향평가를 받는다는 거예요. 환경영향평가라는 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거 간단한 거고, 자, 재해영향평가라는 거는 주변의 자연환경에 재해, 재해 영향을 끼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약간 성질이 틀려요, 틀리는 거는. 그래서 이 면적에 따라서 이 면적 오버, 허가 대상이 면적 오버가 되면은 환경영향 받고 재해영향 받고 또 도시계획 심의도 타야 된다. 이 면적 이상은 이, 이거 다 대상이라고 지금 표시를 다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다. 그러면은 실제 전투에서 어떤 식으로 요령을 피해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예전에는 계획관리가 땅이 좋다, 뭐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 자연녹지, 생산녹지 뭐 이렇게만 개념들 알고 계시는데 이십사 년도 일월 달부터 바뀌었죠. 성장관리계획 수립지역 안에서만 공장 제조장이 가능하다. 지금은 성장관리계획 수립지역에 대한 법률 때문에, 국회법에 추가된 법률 때문에 지금 성장관리계획 수립지역 안에서 성장관리, 성장관리계획 구역 안에서 산업관리 구역만이 공장 제조장이 지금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산업관리 구역은 도시계획 심의 자문조차도 안 타요. 안 타. 안 타는 거는 토목 건축 복합으로 들었을 때 안 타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 법은 그래요. 여기도 보시면 계획관리 지역이 돼 성장관리계획 구역 안에 있는 산업관리 구역이기 때문에 얘가 공장허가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된 것만 지금은 공장제조 허가를 심의 없이 도시계획 자문 거치지 않고 그냥 막바로 허가 내준다. 하지만 공, 토목 건축 복합 허가로 들어올 때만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없는 계획관리는 아예 공장이 안 되냐? 그건 아니에요. 도시계획 자문 심의를 타면 되거든요. 하지만은 도시계획 심의를 타는 순간, 타, 타고 나서 그 심의 통과하는 게 쉽다, 어렵다? 거의 불가능이다. 네. 이 산업관리구역만 하게끔 지금 법 취지를 강화시켜놨기 때문에 이거 없는 계획관리지역, 생 계획관리지역, 그냥 일반 계획관리지역이 도시계획 심의를 타도 지금 허가 안 내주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이 산업관리구역 땅만이 공장제조 허가 내기 지금, 지금은 편리한 거예요. 도시계획 심의 안 타, 안 타고, 더군다나 안 타고. 음. 자, 그러면 계획관리 지역만 산업관리 구역이 있느냐, 이 계획관리 지역만 산업관리가 표시되어 있느냐는 아니에요. 생산관리도 표시되어 있어요. 그 화련이 거 한번 다시 볼까요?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에 막연, 막연하게 그 용도 지역 아시는 분들은 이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게 새로운 법이기 때문에. 생산관리 지역이 돼 있어도 산업관리구역으로 지정된 데가 다 있는 거예요. 꼭 계획관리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생산관리 용도지역도 산업관리로 표시가 돼 있다. 이 성장관리 계획구역 안에 들어있는 산업관리로 생산관리도 될 수 있다. 아까 그랬죠, 내가 계획관리 지역이 삼천 제곱미터가 넘어가면은 산업관리 용지는 건축토목 복합으로 들어가게, 들어가게 되면은 삼천 제곱이 넘어가도 도시계획 심의 안 타요. 안 타는데 일반 계획관리는 도시계획 심의를 타지만 거의 빠꾸만, 빠꾸만 확률이 높죠. 근데 삼천이 넘어갔을 때 도시계획 심의를 타잖아요. 근데 삼천이 안 넘어갔을 때는 심의를 안 타잖아요. 근데 삼천 밑으로 해서 집어넣어서 심의를 안 타던 아니면은 그거 아시는 분, 주택법을 아시면 좋은데 이 약간의 그게 있어요. 뭐냐면은 삼천, 삼천 정도가 제주항으로 들어가고 내가 오천까지 스판을 넓힐 수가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주택을 섞어야 되는 거, 거기다가. 그러면은 어, 오천까지 갔어? 삼천 넘어가면은 심의 아니냐? 오천이니까 삼천 넘어갔으니까 심의 아니냐? 근데 오천을 허가 영역을 잡아놨는데 이 건물을 짓는 이 구성분의 그 건, 건물 짓는 이 사업계획 들어간 거가 이렇게 제주항들도 있지만은 주택들 섞은 거, 주택들을 여기다가 오천 안에. 그러면 오천 제곱미터라는 부지 안에 사십구 퍼센트는 제주장, 오십, 오십일 퍼센트는 주택, 단독주택, 단독주택들 이렇게. 이해가요? 전원주택 단지처럼 단독, 단독주택을 일, 이, 삼, 사, 오 쭉 박아놓고 어, 단독주택 건물 연면적이요. 건물 연면적이 이 제주장 연면적, 건물 연면적, 제주장 건물 연면적보다 주택 건물 연면적이 과반 넘어가게 되면은 이건 전체 오천을 제주항으로 보는 게 아니고 주택 산업 부지로 보는 거예요. 그럼 또 도시계획 심의를 또 안 타요. 결론은 최종적으로 제주항으로 준공을 내야 되는데, 어? 제주항을 준공을 내야 되는데 우리가 주택, 주택 사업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허가만 그렇게 해서 오천 파이로 받은 다음에 건물을 지면서 변경할 수 있어요. 이해가요? 하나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근생시설, 제주항이나 근생일종 소매점 있잖아요. 그거를 창고식으로 이렇게 짓잖아요. 우리가 모양 갖다가 아까 말하는 이렇게 처마 칠, 팔 미터에 이렇게 박공 스타일 이렇게 짓잖아요. 공장식으로. 그 공장식으로 근생 일 종도 질 수 있고 근생 이 종 제주항도 질 수 있잖아요. 공장도 마찬가지고. 주택이라고 그렇게 못 질 것 같아요? 지을 수 있어요. 그렇게요. 허가만 주택으로 갈 뿐이지 외관은 똑같은 창고 공장 모양이야. 그리고서 나중에 변경해버리면 변경이 되는 거예요. 변경. 제주항으로. 준공 나고도 할 수 있고요. 도중에 또 변경도 가능한 거예요. 도중에도. 예. 오천까지 키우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거예요. 오천 제곱미터까지 허가 내려면은 삼천 넘어갈 경우에는. 여기 이제 호수 앞에 이제 주택이 있거든요.
이건 제가 이제 세를 준 건데 제 건데 농업보호구역이고 일반 주택으로 가는 건데 처음에는 일반 주택으로 내려고 했는데 제가 도중에 바꿨어요. 그러니까 건물 모양은 보다시피 일반 주택으로 돼 있고요. 여기 보면 제이 종 근생 나와 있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농업보호구역이지만은 이 종 근생으로. 딱 봐도 두 채가 주택이잖아요. 하지만은 이게 근생시설로 돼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 가구 다주택 피할 수 있겠어, 없겠어요? 피할 수 있죠. 또 플러스 은행 감정평가에서 엘티브이 올릴 수 있어, 못 올릴까요? 올릴 수 있죠. 담보비를, 담보비를 올릴 수 있죠. 그 추가 대출도 뽑을 수 있죠. 그래서 외관이 주택이지만은 근생으로 바꾸는 거 얼마든지 가능한 수가 많다. 그러면은 자, 디벨로퍼로서 전원주택 단지를 개발한다고 할게요. 그러면 전원주택 단지를 팍팍팍팍 필지를 개발하는데 전원주택, 단독주택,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단지를 개발하는데 이 개발 전원주택 단지가 꼭 일반 주택으로 딱딱딱 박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어요. 그냥 근생 일 종이나 이 종으로 해서 외관을 주택으로 져서 박아도 돼요. 그러면 분양할 때 어떤 홍보가 되겠어요? 일 가구 다주택수에 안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상업용도이기 때문에 엘티브이가 높, 높습니다. 양도세, 중과세 안 맞습니다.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주택단지 개발할 때 꼭 일반 주택으로 개발할 필요 없다. 근생시설로도 충분히 전원주택 개발할 수 있다. 단지 개발할 수 있다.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산관리가 됐던 보존관리가 됐던 또는 생산녹지가 됐던 보존녹지가 됐던 꼭 대표적으로 계획관리하고 자연녹지가 제일 좋은 줄 알아. 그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상황에 따라서 보존녹지가 좋을 때가 있고 자연녹지가 좋을 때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계획관리보다 생산관리가 좋을 때가 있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어쨌든 개발이라는 거는 최대로 싸게 사서 최대로 비싸게 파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개발이라는 거는. 그럼 남들 다 좋아하는 계획관리 당연히 비쌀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용도 지역마다 각 용도 지역마다 할 수 있는 기술들을 다 터득을 하셔야 되는 거 전부 다. 그러면은 용도 지역마다 할 수 있는 행위를 다 알게 되면은 시야가 엄청 넓어지게 돼 있어요.